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코제이입니다. 오늘은 피부앤 로즈마리 히알루론산 제품을 가져왔어요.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. 여러분, 요즘 자외선이 정말 강한 거 아시죠? 지금도 이렇게 자외선이 강력한데 여름은 어떻게 할지 정말 상상할 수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 한 개에 여섯 개씩 다섯 개가 들어있거든요. 총 삼십 캡슐이 들어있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사이판을 다녀왔거든요. 그래서 피부가 정말 많이 손상이 되어서, 근데 한국에 딱 도착했는데 이게 웬걸? 한국도 너무 강력해. 그래서 한국도 이제 여름엔 자외선이 너무 심해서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써주셔야 해요. 그리고 여러분, 피부 노화의 구십 퍼센트는 자외선인 거 알고 계셨나요? 물론 자외선 차단제도 중요하지만 피부 속 근본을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답니다. 이너 뷰티라고 하잖아요. 겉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확실히 속에도 관리를 해주고 먹는 거에도 신경을 써야 피부가 좀 더 탱글탱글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국내 최초, 국내 유일 식약처 인정을 받은 피부 건강 기능성 원료 로즈마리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식약처가 인증한 피부 보습 기능성 소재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로즈마리 추출물 등 복합물, 히알루론산, 비타민 에이, 비오틴이 이렇게 들어있다고 하고요. 일일 섭취량은 이걸 두 알을 섭취를 해주시면 되는데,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먹어도 되고 퇴근하고 와서 먹어도 되고 한 번만 먹어도 되니까 뭐 따로 챙겨 먹을 필요 없이 간편한 것 같아요. 이거는 피부에 관련된 뭐 음료, 고형차 같은 게 아니고요. 정말 건강 기능성 식품입니다. 그리고 여기엔 부원료가 총 네 가지가 들어있는데요. 효모 추출물이 들어있고 비타민씨, 콜라겐, 판토텐산 칼슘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콜라겐만 챙겨 먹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이너뷰티처럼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 피부에 좋은 식품들을 섭취를 해주셔야 합니다. 딱 먹었을 땐 모르는데 확실히 먹은 거랑 안 먹은 거랑은 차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건강한 피부랑 좀 탄탄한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빛나고 좀 화사한 그리고 싱그러운 피부를 원하시는 분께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요. 자외선으로 인해 손상이 된 피부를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, 건조한 환경에서 오래 일하시는 분들, 겉광이 아니라 좀 속에서부터 광이 나는 걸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저는 피부앤 로즈마리 히알루론산 이 제품을 한 통을 먼저 한번 먹어봤고요. 저는 계속 계속 사서 먹을 의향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, 국내 최초, 국내 유일 피부 건강식품, 피부 건강 기능성 원료로 챙기는 이너뷰티, 종근당에서 나온 피부앤 로즈마리 히알루론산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시고요. 선크림만 바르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먹는 이너뷰티까지 챙겨주시면 훨씬 더 윤기나고 화사한 피부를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. 안녕!